씻은 냉이를 이제 데쳐줄 겁니다. 네. 데치는 건 마찬가지 소금물 넣고요. 소금에다가 데쳐주겠습니다.
어느 정도 데칩니까?
냉이 같은 경우는 한 1분 내외 정도. 예, 그 정도로.
오래 안 해도 되는 거예요?
예, 오래 안 해도 되고요.
뿌리가 있는데도?
예. 나물의 맛과 향을 끌어올리는 작업, 요 데치는 작업 꼭 잘 좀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근데 지금 냉이 데친 물을 안 버리고 갖고 계시네요.
네. 아, 냉이 데치물을 제가 또 활용을 할 겁니다.
오.
안 버리고요.
네. 네, 안 버리고. 자, 그리고 네.
유 셰프님은 버리는 게 없어요.
자, 이거 마찬가지로 냉이도 김발에다가 예.
아까처럼?
예. 냉이야말로 정말 기다랗게, 그죠?
네.
이 고든 이 상태를 사실 유지하는 게 좋거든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빨래 짜듯이, 예, 빨래.
비틀어주면은.
야, 저 방법 진짜 괜찮다.
진짜 good idea다.
예.
사람이 뭐든지, 그래서 뭐든지 배워야 돼.
<laughs>
자, 이렇게 해서 냉이를 지금 데쳐서 김발에다 짰잖아요.
네.
네네.
근데 가끔씩 이렇게 냉이 같은 경우 좀 뿌리가 좀 두꺼운 것들이 있어요.
예.
그죠?
굵은 것들.
그래서 예, 굵은 것들이 있는데 저는 요 칼등이나 아니면 뭐 방망이 같은 거 있죠? 그런 걸로 이렇게 두드려서. 그리고 요 뿌리가 조금 억세서 입안에서 좀 걸리적거릴 수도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것도 조금, 예.
식감을 좀 더 좋게 하기 위해서.
네.
지금 칼 측면으로 두드리는데 찰진 소리가 나는데요.
잔 뿌리들은 세게 안 하셔도 돼요. 예, 이 정도로. 자, 그러면 이제 냉이 손질까지 끝났는데, 자, 여기서 제가 이제 비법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비법이에요?
네?
어떤 것에 필요한 비법?
한번 맞춰보세요.
딱 뭐, 이거 지금 된장 맞춤인데,
일단 냉이는 손질이 다 끝났고 주꾸미인가
네, 다 나오지 않았나요, 이제?
다 나왔는데?
주꾸미?
된장 나와서 다 나온 거 아니야? 마늘.
네. 아, 팁을 드려야 되나? 냉이랑 같이 쓸 겁니다.
그럼 냉이의 맛을 극대화시키는 데 들어가는 건가요?
냉이. 극대화시키고
조미료인가 보네요.
매운맛!
<laughs> 오미료 중에 오미 중에 오미 중에.
여러분께 주어진 기회는 딱 한 번입니다. 신중하게 대답해 주세요.
아니, 셰프님,
아니, 방금,
맞히신
그냥
아니, 그릇밖에 안 보여.
분께는
열어놓으세요. 그냥 보이지도 않는데 열어놓으세요, 그냥.
우선 시식권 드릴 거예요.
아니, 방금, 아니,
맞히신 분께는
그냥 열어놓으세요.
그릇밖에 안 보여.
그냥 보이지도 않는데 열어놓으세요, 그냥.
우선 시식권 드릴 거예요.
그냥 열어놓으세요. 그냥 보이지도 않는데 열어놓으세요, 그냥.
우선 시식권 드릴 거예요.
아, 열어라도 뭐, 안 보여.
아, 안 보여. 이거 왜냐면 그릇이 높아.
열어라도 뭔지 몰라. 뭘로 뭔지.
맞춰보십시오.
아니, 그렇게 셰프님은 아실 거 아니에요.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이게 너무 어려워요, 지금 광범위해서.
아까는 우리 죽을 할 때 풍미를 위해서 흑임자를 넣었잖아요. 흑임자를 넣었잖아요.
자, 알 것 같습니다.
아!
나 알 것 같아.
아!
나 알 것 같아.
정답하셔야죠.
정답.
정답!
만기쌤!
깨, 깨.
맞습니다.
깨 맛을!
맞습니다.
깨 맛을!
통깨입니다. 통깨. 이야. 지금 냉이에다가 깨를 묻혀서 한번 구워줄 거예요. 네.
이런 조리 방법은 처음 보는 것 같아요.
네.
깨를 무친다고요?
모양이랑 맛을 그래서 이렇게 잡는구나.
깨가 비법인 이유가 있을까요?
아, 예, 깨를 갈아서 냉이에 먼저 버무려 주면요. 냉이에 이제 깨가 붙으면서 냉이의 식감도 살려주고요. 그다음에 깨가 부침가루 역할을 한다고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냉이가 이게 모양이 흐트러지잖아요.
오.
네.
조리하다 보면 그것도 좀 모양을 잡아주는 역할도 하고요.
음.
오.
이게 맛이랑 모양뿐만 아니고 영양소도 잡아줄 수 있거든요.
음.
실질적으로 이렇게 식이섬유를 과량으로 섭취를 하게 되면 다 배출이 될 수밖에 없어요. 우리 몸에서는 식이섬유를 이렇게 흡수하려고 하지 않기 때문에.
어.
그런데 이렇게 적당한 지방이랑 이렇게 적당한 단백질을 같이 섭취를 해주게 되면은 우리 냉이 영양소들을 더 많이 섭취를 할 수 있는 거죠.
음.
네. 자, 이렇게 해서 그냥 달군 후라이팬에다가 넣고 구워주겠습니다.
아, 그럼 약간 볶는 느낌인 거예요?
네네. 예, 볶는 느낌으로.
볶는 느낌?
뭐 기름도 안 둘렀어요. 그냥 그대로.
달군 팬에.
예. 냉이에 있는 수분기를 날린다라는 생각으로. 예, 그 정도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자, 그래서 이제 쭈꾸미.
이제 드디어 주꾸미 등판인가요?
예, 주꾸미도 지금 뭐 워낙 제철이니까, 그죠?
네.
요거를 이제 데쳐줄 거예요. 예, 주꾸미를 데치는데, 아까 우리 냉이 데쳤던 물 있죠?
음. 아, 그래서 안 버리셨군요.
예, 이걸 사용할 거예요.
그걸 왜 그때 이때 사용해요?
예. 이 냉이 향이 또 이 안에 머금고 있기 때문에 그 냉이 향이 들어가면 해산물들 조금만 비려도 못 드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남아 있으니까. 그렇죠. 그렇죠.
아이들이나 그리고 또 뭐 두 개씩이나 물을 또 끓일 필요도 없이 하나면 되니까.
그렇죠.
네, 그래서 주꾸미를 넣고 데쳐주겠습니다.
이것도 잘 데쳐야 되는 게 너무 많이 데치면 막 질겨지더라고요.
질겨져요. 예, 보통 주꾸미는 너무 많이 데쳐서 좀 질겨지는 경우가 많죠.
해산물이. 그니까. 그러면 몇 분 정도 해야 돼?
보통 이제 딱 색을 보시면 이렇게 지금 붉게 붉은색으로 변하거든요. 예, 그래서 전체적으로 좀 붉은색으로
아, 변한다.
음.
변했다 싶으면 다 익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
아.
근데 이게 건강할 수밖에 없는 게 쭈꾸미 같은 경우 타우린 성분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우리 항염 효과, 항암 효과가 있다라고도 하는데, 그리고 이제 냉이 같은 경우는 예로부터 이제 천연 자양강장제입니다. 이네 두 개가 만나면 어떻겠어요?
어.
자양강장에 자양강장.
그죠. 우리의 봄을 지켜줄 수 있다라는 거죠.
야, 꼭 먹어야 되겠어.
아, 이게 또 그런 거 지금.
지금 데치는 건데요.
네.
찬물에 다시.
예, 데쳐서 찬물에 넣었는데,
아.
익혔는데 찬물에 넣어버리면 질겨지지 않나요?
더 이상 안 익어질게. 예, 딱.
더 이상
그대로 두면 더 질겨져요.
예.
왜냐면 계속 익는 상태가 되니까.
냅두면 더 익어버리니까.
네.
자, 이렇게 뜨거운 기만, 예, 그 온기만 좀 가실 정도로 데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약간 핑크빛으로, 그죠?
더 안 익어버리게.
예, 핑크빛으로.
아, 저때가, 네, 그냥.
이것도 그냥 초장 찍어 먹으면 되는데, 그쵸?
예, 예, 핑크빛으로. 예. 그리고 이제 좀 크잖아요.
네.
그죠? 한 입에 먹기는 좀 크니까 한 입에 먹기 좋게끔만 잘라주겠습니다. 좀 작은 것들은 절반 정도 썰어주시면 되고요. 예, 큰 친구들은 몇 등분, 여러 등분을 해서 이제 무침 양념, 된장 양념만 해서 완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무침 양념에 들어가는 재료는 일단 된장 양념이니까 된장이 들어가겠죠.
네.
된장하고 여기에 고추장을 좀 같이 넣거든요.
오.
예, 좀 칼칼한 감칠맛을 위해서 넣는데 저는 보통 3대1 정도, 3대1 정도 비율로 넣고 있고요. 다진 마늘, 다진 양파, 그다음에 요거는 설탕이고 요거는 물엿이에요.
아.
아, 설탕이랑 물엿을 같이 넣어요?
네, 그래서 단맛이 좀 필요한데 이 단맛을 모두 다 설탕으로만 내려고 그러면 너무 좀 그 인위적인 단맛 때문에 봄나물 향이 조금 죽을 수 있어서 물엿을 넣으면 물엿이 좀 발효가 됐기 때문에 훨씬 더 좀 이 그 맛의 궁합이 좀 잘 맞거든요. 그래서 그다음에 여기 마지막에 식초까지. 식초까지 이렇게 해서 지금 그 제가 알려드린 그 지금 양념들을 넣은 거예요. 이따가 접시에다가 조금 뿌려줄 소스만 좀 빼놓고 양념을 주꾸미에다가 묻혀주겠습니다.
네.
이건 더 이상 뭐 볶거나 이러진 않고 그냥 다 된 거예요.
네, 요건 다 완성이 된 겁니다. 이제 접시에 담기만 하면 끝이겠습니다.
그럼 먼저 시식을 해야죠.
<laughs> 그러니까 저도 이거 너무 맛보고 싶어요.
그러면 주꾸미를 한번 먼저 드셔보시죠.
네네.
맛있겠다. 꿈이 너무 좋은데.
사실 지금이 제일 야들야들할, 예.
그러니까.
와, 형님.
왜?
와, 맛있겠다.
아,
오, 냄새 좋아. 어, 냄새.
아, 네. 아, 와, 그거 너무 고통스러워요. 고통스러워요. 와.
아, 이 양념은 그냥 오이고추만 찍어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 막 기력이 막 솟아요.
소가 일어날 것 같습니까, 형님?
다시 소를 대죠.
소가 일어날 것 같습니까?
소라장사 기력이.
만세.
나 삽바가워요.
아, 지금 현역 복귀하시는 거예요, 다시?
형님, 어떻게 치악산 잡아뜨릴 수 있겠습니까?
간다.
갑니까, 형님?
와, 조금 식감이 오동통통통해.
안 질겨요?
자, 이제 접시에 담아서 완성하겠습니다.
야, 저런 식으로 또 건조를 시키시는 거예요.
네.
이 자체에 냉이나 그 먹고 이거 먹다 여기도 봄이 있는 것 같아.
주꾸미에도.
와.
와.
이야.
자, 이렇게 해서 유현수 셰프님의 두 번째 요리 냉이주꾸미된장 무침이 완성됐습니다. 알토란 포인트, 칼등으로 냉이 뿌리를 두드려 맛과 향을 지키고 식감은 부드럽게 한다. 냉이 데친 물에 주꾸미를 데쳐 향긋함을 높인다. 간 통깨에 냉이를 버무려 냉이의 식감과 모양을 잡아준다. 자세한 레시피가 궁금하시면 알토란 냉이 주꾸미 된장 무침을 검색해주세요.